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 우리는 모두 일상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 그러나 때때로 그 관계가 어렵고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 특히 사람 간의 차이, 성격 차이나 가치관 차이가 있을 때 그 관계는 쉽게 깨질 수 있다. 어떻게 해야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을까? 오늘 우리는 공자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 살펴보려고 한다. 공자에게 배울 수 있는 중요한 덕목은 바로 인과 예이다. 이 두 가지 개념은 공자가 사람들 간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제시한 것들이다. 공자에게 인이란 무엇일까? 공자는 인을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여겼다. 인은 단순히 친절함을 넘어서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말한다. 공자는 인을 이렇게 정의했다. 남을 사랑하는 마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같고, 남을 이해하는 마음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과 같다. 즉, 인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자신처럼 느끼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려는 태도이다. 공자는 인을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방식으로 삶에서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에게 있어서 인은 단순히 선한 마음이나 좋은 의도가 아니라 실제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공자는 인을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실천해야 할 마음가짐으로 보았다. 예를 들어 우리가 친구와의 갈등이 생겼을 때 공자의 가르침에 따르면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즉, 내 의견이 아니라 상대방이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를 이해하려는 배려와 공감이 먼저이다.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하는 인의 본질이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나 다툼이 있을 때 우리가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그 관계는 자연스럽게 더 깊고 견고해진다. 우리는 모두 관계에서 갈등을 겪을 수 있지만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예는 무엇인가?
공자에게 있어 예는 단순한 예절이나 규칙에 그치지 않는다. 공자가 말하는 예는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존중과 배려를 담고 있다. 예는 우리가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나타내는 존중의 방식이다. 공자는 예를 인간관계에서 예의 바르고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설명했다. 공자는 예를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행동으로 해석했으며 이를 통해 사람들 간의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보았다. 공자의 예는 그 자체로 사회적 조화와 질서를 이루는 중요한 원칙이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다. 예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질서를 지키는 바탕이 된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를 실천한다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 우리가 대화 중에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것, 그리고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눈을 맞추고 귀 기울여 듣는 것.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예의다. 우리는 이렇게 상대방을 존중하는 행동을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원만하게 만들 수 있다. 현대사회에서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예의가 점점 흐려지는 경우가 많다. 우리가 바쁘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삶 속에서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거나 내 생각을 너무 앞세우는 일이 잦다. 하지만 예는 단순히 격식을 차리는 것이 아니다. 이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와의 대화에서 상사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의견을 제시할 때도 상대를 배려하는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이 바로 공자의 예를 실천하는 것이다. 인과 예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관계에 있다. 공자에게 있어 인과 예는 상호 보완적이다. 인이 사랑과 배려의 마음이라면 예는 그 마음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방식이다. 즉, 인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예는 그 마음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다. 인은 예로 이루어진다. 예가 없다면 인은 실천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인과 예를 어떻게 결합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인을 실천하는 첫 번째 단계는 그 친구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를 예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친구에게 직접 도움을 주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행동을 해야 한다. 이렇게 인과 예는 함께 조화를 이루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든다. 공자가 말하는 인과 예는 우리가 사람들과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두 가지 중요한 요소이다. 공자의 가르침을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오늘날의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사람들 간의 관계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다. 특히 사람들 간의 갈등이나 불화는 흔히 발생하며 상호 존중과 배려도 부족한 경우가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자의 인과 예는 여전히 유효한 원칙이다. 현대사회에서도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공자의 가르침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많다. 우리가 공자의 인을 실천하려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직장에서나 친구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때 우리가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며 대화를 나눈다면 갈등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예를 실천하려면 상대방을 존중하는 행동을 꾸준히 실천해야 한다. 대화에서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바로 예이다. 이런 행동들은 작은 변화일 수 있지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이다. 결론적으로 공자의 인과 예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가르침이다. 이 두 가지 덕목을 실천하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깊고 견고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 공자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며 서로를 존중하는 행동을 실천할 수 있다. 관계에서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때 공자의 인과 예를 떠올리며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질 때 그 관계는 더 깊어지고 긍정적으로 발전할 것이다. 인과 예는 공자가 제시한 인간관계의 두 가지 중요한 원칙이다. 이 원칙들은 단순히 철학적 개념에 그치지 않는다. 우리는 일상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려와 존중을 실천하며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